위에서는 네이버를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네이버를 하면서 아래쪽에다가는 영상을 틀어놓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거 활용하면은 어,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자, 안녕하세요. 에이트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에이수스의 젠북이라는 제품인데요. 플래그십 라인을 담당하는 녀석이에요. 그래서 요 놈이 그냥 단순히 노트북뿐만이 아니라 좀 특이한 장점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더 긴 말하지 않고 바로 한번 뜯어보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봉인실을 열어보면 오호, 원형으로 은은하게 퍼지는 이런 디자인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. 네이비색으로 되어 있고 일단은 겉모습 괜찮습니다. 이 아래쪽에는 일반적인 사용 설명서 그리고 스크린패드 설명서가 따로 있어요. 이 녀석이 제가 말씀드린 특이한 장점 중에 하나예요. 그 다음에 warranty card 이 녀석까지 있고 이 아래쪽에 다른 게 또 있나? 어, 그렇지. 충전기가 마찬가지로 있어요. 어, 요게 되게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 백이십 와트라고 되어 있고 약간 타공판처럼 광택이 거의 없이 약간 고급진 마감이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외장하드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. 어댑터가 굉장히 좀 깔끔한 모습입니다. 어댑터랑 연결하는 충전기, 그리고 아, 유에스비 A 타입의 랜선 커넥터, 그 다음에 아, 이쪽에 노트북 파우치네요. 아, 이 재질이 아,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 옛날 학원 가방 같은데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약간 요런 재질, 안쪽에는 약간 부드러운 부직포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. 구성품은 요 정도로 되어 있고요. 바로 한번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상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에이수스만의 이 원형 디자인 이런 게 좀 특징이고요. 반대편 보면은 젠북 시리즈라고 딱 적혀 있네요. 그 다음에 발열을 위한 구멍들이 요 사이사이 나와 있고요. 요 하판 같은 경우에는 구멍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, 개인적으로 많아도 상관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왜냐면 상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펼쳤을 때 바로 보이는 쪽인데 요 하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놓고 쓰니까 별로 보여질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조금 디자인적으로 보기 흉하더라도 잘 안 보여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구멍을 더 많이 뚫어놨으면 어떨까 싶어요. 물론 이걸로도 충분하다면 뭐 상관없겠죠. 오른쪽 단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원선, 에이치디엠아이 포트, 유에스비 A 타입, C 타입, 그리고 에스디 카드를 장착할 수가 있네요. 왼쪽에는 오디오 단자랑 유에스비 A 타입 포트, 이 왼쪽에 있는 것들은 따로 단자는 아니고 발열을 위한 이 구멍들인 것 같아요. 자, 제품을 딱 열면 이러한 포장지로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. 일단 스크린패드가 이 아래쪽에 있고 굉장히 일단 새 제품이라서 반딱반딱하게 제가 잘 보입니다. 야, 베젤이 정말 얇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가 이 전체에서 구십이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해요. 아래를 살펴보면 이 제품의 아이덴티티인 스크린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 녀석 커버 떼주도록 할게요. 어 근데 이 아래에 있는 스크린패드 같은 경우에 아이폰 일레븐 프로랑 크기가 거의 똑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래 키보드 약간 은은한 광택을 띠면서 이 바깥쪽에 외관이랑 안에 내관까지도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한 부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게 특이한 게 이 크기 자체가 십사 인치 노트북 크기와 같은데 여기는 텐키를 전부 다 포함시켜줬어요. 십사 인치 키보드에서는 텐키를 넣기도 하고 안 넣기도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텐키를 넣어줬습니다. 오른쪽 상단에 전원 버튼이 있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여기 카메라 보이시죠? 이 카메라를 통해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쓰리디 아이알 방식을 구현했기 때문에 굉장히 보안성도 높으면서 빠르게 접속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.
<laughs> 뭐야, 귀여워. 아, 이 제품샷 하다가 갑자기 빵 터졌네요, 이거.
이렇게 평상시처럼 눕혀져 있을 때랑 이렇게 펼치면서 자연스럽게 이 녀석이 올라가 줍니다. 에르고 힌지라고 하는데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키보드가 올라가면서 자판을 치기에도 편하고 일단은 발열에도 좋을 것 같아요. 스피커 성능까지도 좋아진다고 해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풀에이치디부터 유에이치디까지 지원하는 십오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고요. 베젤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전체적인 크기는 삼십오 점 사 곱하기 이십이, 그리고 두께는 일 점 팔구 센티미터인데요. 기존의 노트북들과 비교하면 십사 인치 정도의 노트북 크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bezel-less 타입을 구현했기 때문에 그 안에서 화면은 십오 점 육 인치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화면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스크린패드 이 점 영인데 오 점 육오 인치의 해상도는 이일육공 곱하기 일공팔공인데요. 이 대 일 비율의 풀에이치디 플러스 화질을 지원합니다. 스마트폰 화면이 하나 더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거기다가 손가락까지 내 손가락을 인식한다고 하네요. 그 다음에 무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천칠백구 그램이 나옵니다. 아, 요 정도면은 딱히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은 무게인 것 같아요. 배터리 같은 경우는 칠십일 와트시로 약 열여섯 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이 스크린패드를 사용할 때에는 그것보다는 못 미치는 수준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프로세서는 인텔의 아이 세븐 십 세대 프로세서 일공오일공 유를 탑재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램은 십육 기가 모델입니다. 여기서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일육오공이에요. 이 컴퓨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이 정도 스펙까지만 들어도 가격대라던가 성능이 어느 정도 되겠다라고 아실 수 있는데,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기본적인 문서 작업은 당연히 다 되고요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영상 편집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고사양 게임도 어느 정도 옵션 타협을 하면은 가능하겠지만은 유씨피유, 한마디로 좀 저전력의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고사양 게임을 오래 하라라고 만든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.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백육십오만 원 정도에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펙 대비해서 가성비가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 이렇게 켜지자마자 바로 이 아래쪽에 trackpad가 기존과는 다르게 화면이 떠있죠. 이쪽 부분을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면 쓰리 핑거를 탭해서 바로 터치패드로 들어가라. 아, 이렇게 하면 바로 되는구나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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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요. 세 손가락으로 터치해서 마우스를 불러왔거든요, 이렇게. 근데 이렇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아래쪽에서 터치패드로 활성화하게 된다면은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어도 마우스가 사라지지 않고 살아있네요. 그 다음에 이 터치패드, 이 스크린패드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가장 좋은 장점은 바로 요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일단 인터넷을 켜서 이 탭을 한번 아래로 끌고 와볼게요. 그럼 여기로 끌고 와졌죠? 그 다음 여기서 펼치면은 여기의 화면과 이쪽 아래쪽 화면을 두 개를 따로따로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 아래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스마트폰이랑 똑같은 환경이 구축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위에서는 네이버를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네이버를 하면서 아래쪽에다가는 영상을 틀어놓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거 활용하면은 어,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요? 그래서 마우스로 쓰고 싶을 때는 또 이렇게 올려서 바로 위에 꺼주고 어, 정말 신기한 기능이 좀 있네요. 뭐 예를 들어서 강의를 듣다가 뭐 답장을 해야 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이 화면에 안 띄워두고 이 아래쪽 화면에다가 조용히 카톡을 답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. Handwriting 같은 경우에는 내 손글씨를 인식해서 바꿔주는데 안녕 이렇게 했을 때는 한글도 인식을 잘 하네요. 그 다음 요거 나가서 퀵 키라는 걸 보면은 요거 괜찮다. 일단 자주 하는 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등록해놔서 바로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오른쪽 상단에 요 녀석을 통해서 보면은 원하는 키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요 아래쪽 터치를 해서 컨트롤 더블유 끄기, 여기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원하는 단축어가 들어갔습니다. 자, 끝으로 이 제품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압도적으로 이 스크린패드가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은 신기한 것도 신기한 건데 화면을 두 개로 쓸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장점이에요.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도 그렇고 제가 작업하는 제 방에서도 그렇고 화면을 듀얼 모니터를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좀 싱글 모니터로 돌아가기가 좀 무서워요. 약간 너무 불편할 것 같다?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노트북인데도 불구하고 큰 화면, 메인 화면에다가 약간 보조 화면을 쓸 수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어, 작업성에서도 좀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편집한다고 치면은 어, 영상 클립 화면들을 아래에다 두거나 아니면 필요한 것들 이 아래에다 두면서 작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뭐 게임을 한다라고 치면은 게임을 하면서 이 아래쪽에다가는 인터넷 서칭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유튜브 화면을 본다거나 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다만 이거에 조금 아쉬운 점은 에이수스 젠북 듀오 프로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러스 펜이 내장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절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스타일러스 펜까지 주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지만 따로 구입할 수 있는 것까지 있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.
전체적으로 종합을 하자면 가격 대비해서 스펙이 괜찮고 스크린패드 같은 독특한 장점이 살려져 있는 노트북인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스크린패드를 통해서 듀얼 모니터처럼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이 정말 강력한 강점인 것 같아요. 스펙적으로도 어느 정도 고사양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위치인데 그만큼 가격이 조금 올라와 있다. 이 노트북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